이벤트 기간 내 키움증권으로 해외 주식 옮기고 거래하면 최대 삼십만 원 드려요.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그냥 애플의 날이죠.
음.
예, 그냥 애플의 날 그 이상 이하도 아니죠.
애플은 아니죠.
천구백칠십육 년에 에, garage에서 생겼고요.
음.
천구백팔십 년에 아이피오를 했고요.
음.
어, 제가 전날이 딱 기억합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일이었고요. 그날이 팔월 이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은 팔월 삼일 새벽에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장우석 본부장이랑 방송을 했었어요.
음. 아, 아이피오를 하실 때.
<laughs> 딱 기억납니다. 그리고 그때 저희가 진행했던 그 여자 앵커가 있는데 지금 그 뭐라 그러죠? 출산? 예, 그 잠깐 쉬고 있는데 그 무슨 멘트 했던까지 다 기억납니다.
네.
하여튼 전날이었는데요.
음.
이 년 만에 딱 저게 two trillion이 됐죠. 이조 달러가 됐죠. 그러니까 뭐 이천삼백이건 이천사백이건 간에 상상할 수 없는 돈의 가치를 보여준 것이 바로 저 흐름이 되겠고요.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성장했는데 제가 많은 분들이 야, 저때 사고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딨냐 그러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텐데 어떤 사람이 갖고 있었을 것 같다라는 걸 보여드릴 텐데 중요한 거는 저 마디마디에 저게 워낙 길게 그냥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게 얼마나 많은 주가가 변동이 있었겠습니까?
음.
그 당시에. 예, 올라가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게 떨어지기도 했지만 결국 중요한 건 갖고 있는 사람이 이겼다는 거죠.
그쵸. 음.
그리고 계속 더 샀던 사람이 모은 거죠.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저거 그, 그때도 샀어야 되네, 두, 뭐 어저께라도 샀어야 되네, 심지어는 이번에 어, 스플릿 한 다음에 발표한 다음에 샀을 때 얘기하지만 지나간 거 수-, 후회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음.
중요한 건 늘 말씀드린 아이폰을 쓰는 사람은 갖고 가면 되는 거고 내가 애플 뮤직을 쓰고 있고 지금 애플 클라우드에 매번 한 달에 아이클라우드 돈 내는 분이 꽤 계시잖아요.
음. 음. 음.
미국에서. 쓰시면 되는 거죠. 그게.
이게 그 그래프가 이 투자하시는 분들의 좀 마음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저기 시총 일조 저거 one trillion 찍고서 저기 떨어졌을 때 또 아 이게 끝 아니야 끝 아니야 얼마나 말 많이 나왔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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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 금세 이조 됩니다.
금년 삼월 이십삼일 날 이백이십이 달러였습니다. 여기요.
음, 아, 네, 지금 두 배 됐네요.
두 배 됐어요. 다섯 달 만에요. 그래갖고 이제 창업할 때 보면 사십이 년 걸려서 one trillion이 된 거고요.
네.
상장이 보면 삼십팔 년이, 삼십육 년이 있는, 걸렸는데, 지금 삼십팔 년이 걸렸는데, 그게 사 년만, 이 년 만에 다시 two trillion이 된 거죠. 그래서 정말 대단한 기업이 되겠고요.
음,
말이 나온 김에 미국 주식이 답이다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북을 많이 질문하세요.
아, 맞아요.
이북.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아이들 좀 제가 인포메이션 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북을 안 했으면 하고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예.
어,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이유를 말씀드리면 다들 빵 터지죠.
빵 터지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북은 진짜 돈이 안 돼요, 저희한테.
아,
그리고 그게 아직도 그 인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그 불명확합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이요.
아,
그리고 집계가 잘 안 돼요. 이게 이제 애매합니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많이 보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래갖고 요번에는 저는 반대를 했는데 하도 출판사에서 얘기해갖고 요번에 오케이를 했어요.
음. 아, 이북 나옵니까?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빠르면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오, 이거 그 저희가 일단 우선 축하를 드리고요.
네. 네.
이것도 저희 특보네요. 특보. 이게 네, 특보네.
예, 특보예요, 특보.
이거
어디서 제가 이북이 여러 군데 하는데 아마 교보도 나오고 다 나올 겁니다.
음, 음,
근데 아직 최종 결, 그 이게 뭐 심의도 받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거가. 이북은 따로.
어.
근데 지금 빠르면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이북이요.
아, 이거 좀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그 보시는 미주미 가족분들이 해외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책 나와서 너무 좋은데 못 봐서 아쉽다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다음 주에 이북으로 나온다니까 꼭 보세요.
예. 예. 근데, 근데 그건 또 한국의 이북이지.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뭐죠? 아마존에 킨들이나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그건 외국에 계신 분은 하여튼 복잡할 수 있어요.
네네.
한국에 계좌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뭔가 그거 어카운트가.
네네. 인터파크. 음.
뭐가 됐건. 제가 잘, 그쪽은 잘 모릅니다.
네. 네네.
그리고 미국에서 굳이 해외에서 그, 그 물리적 책을 구하실 분은 그 반디북 유에스에이를 들어가시면 돼요. 반디북 있죠.
음.
반디.
아.
예전에 알라딘 유에스에이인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음, 음.
그래서 반디북스고요. 그건 제가 알거든요. 위치도 올림픽 블루버드에도 있고 엘에이에 뉴욕 삼십이 번가 한인타운이 있잖아요.
음. 네. 음.
거기도 서점에서 직접 픽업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걔네가 반디북스란 데서 주문해도 되고 아니면 캐나다도 거기서 하는 게 싸요.
어.
네, 싸요. 미국이나 캐나다는. 다른 데는 좀 쉽지 않습니다. 가격도 은근히 비싸지 않아요. 그 외국에서 하더라도 한 십팔 달러, 십구 달러 하고 거기서 우송료 해봤자 뭐 삼십 달러 안 됩니다.
음.
Under thirty bucks예요. 그 사실더라도. 하여튼 그건 제가 아이디어만 드렸고요.
네. 네, 가격대도 좀 저렴한 편이니까 그 미국 주식이 답이다 많이 보고 싶으셨던 분들 다음 주에 달려가셔서 이북 보시면 이 가-, 베스트셀러의 그런 향연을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책에서는 뭐 리디북스 말씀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아, 네네.
관련해서 특종 들어갑니다. 특종.
특종이요.
예, 이거 주식이랑 상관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너무 앞에 너무 쓸데없는 얘기 한다는데 오늘은 안 들으셔도 돼요, 뒤에.
네, 또 특종 알려주세요. 네.
왜냐면 에브리바디 아는 talking about, I'll talk about Apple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건 너무 안 해도 되는데 음. 많은 분이 또 한 분이 또 질, 그 카페에서 의견을 주셨어요.
음.
이거 그, 이거를 북콘서트를 해달라고. 근데 북콘서트가 안 되잖아요, 지금 현실적으로.
그쵸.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딱 이 년 전에는 했었던 기억이 영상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제가 보시면 돼요.
어.
유튜브에 저희 거에 북콘서트 치면 나오는 게 있어요. 딱 이 년 반 전에 거 있는데. 그래갖고 저희가 사상 처음으로, 사상 처음으로 랜선 북콘서트를 할 겁니다.
음.
이번에. 사상 첫입니다.
오, 이것도.
사상 첫. 랜선 북콘서트를 할 겁니다.
날짜는 언제신가요?
날짜 아직 미정이고요.
어.
제가 구월 팔일, 구일 그때 캐나다 할 것 같고, 근데 그 전에 할 가능성이 크고요.
음.
주말에 할지 평일에 저녁에 할지 모르겠지만 랜선 북콘서트를 할 겁니다. 하기로 결정했어요.
음.
지금 출판사랑. 근데
이북과 랜선 북코스, 아, 출판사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저희 미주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아 출판사에서 하는데 저희 유튜브에서 나가죠.
어.
근데 거기 보면 이제 또 다른 뭐 출판사가 하나 낄 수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갑니다. 나갈 텐데 책을 샀던 분 있잖아요.
어.
샀던 분 그러니까 저희가 하면 상관없지만 출판사에서 주최라면 책을 샀던 사람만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주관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해갖고 책을 구매한 사람들을 하는 북콘서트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응원회원은 제가 어떤 경우에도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응원회원은.
어, 북콘서트를 진행을 하시고 응원 회원분들은 어떻게든 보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예. 예. 아, 사상 첫 랜선. 그러니까 우리는 했는지 안 했는지 난 몰라. 어디선가 했겠지만 저희는 우기는 거죠. 제가 아는 한은 사상 첫 랜선 북콘서트입니다.
어, 저희가 아는 사상 첫 랜선이기도 합니다.
사상 첫. 제가 아는 수준에서. 이거 팩트 체크하지 마세요.
어,
사상 첫. 제가 아는 수. <laughs> As far as I know예요. 제가 아는 한은 예, 사상 첫.
그러니까요.
사상 첫.
저희, 음,
예, 랜선 북콘서트. 누가 뭐라 그러면 미국 주식 관련해서 첫 콘서트를 하면 되죠. 갖다 붙이면 되죠.
맞아요. 그쵸.
예, 거기까지 말씀드리겠고, 날짜는 아직 미정이고 최종 확정되는 대로 저희는 이제 참여만 할 뿐이고 주관은 출판사나 아니면 서점에서 할 가능성이 있다.
네. 음,
그 대형 그런 서점에서 하나 끼워서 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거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네.
너무 길면 또 욕먹으니까 유유 나오잖아요, 막.
그쵸. 맞아요. 네.
예.
너무 깁니다.
예, 깜짝 이벤트에 대해서 어저께 말씀드렸는데요.
<laughs> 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만 구천 원짜리인데 이게 왜 삼만 구천 원을 이거 돈 내고 사지 마세요. 제발. 삼만 구천 원 내고 사지 마시고, 이건 왜 가격을 했냐면 저희가 키움에서 다음 주 아마 키움에서 지금 이벤트로 어, 여러분 신청하실 게 있는데 다음 주 이십팔 일 금요일 날 무조건 신청을 하세요. 일단. 일단 하세요. 그냥.
음,
하시면 저희가 다음 주 금요일인데요. 보통보다 늦게 합니다. 일곱 시부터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까지 할 거예요.
음.
밤에.
어,
밤늦게. 그래갖고 그 뭐죠? 그 pre-order, pre-market에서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볼 수 있게 아, 같이 하는 거를 할 거예요.
어, 프리마켓까지.
키움에서 할 텐데 이건 이제 신청한 사람만 하는데 그러면 저 삼만 구천 원을 누가 내느냐?
어,
키움증권이 저희한테 줍니다. 저희한테.
어.
그러니까 신청한 사람들. 거기랑 하나가 강의가 또 있고 그날 강의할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신청한 사람들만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수강 신청, 그 이벤트 신청하셔야 돼요. 키움에 들어가서.
그러면 따로 뭐 가,
키움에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뭐 가격을 내실 필요 없, 무료입니다, 무료.
아, 한 무료죠. 키움에서 왜 돈을 받아요? 키움에서 하는데 다만 저희가 삼만 구천 원 해놓은 거는 저희가 무료가 아니라는 걸 보내준 것 때문에 이거 그 돈 내고 하지 마시고요.
오, 네.
대신에 미리 보시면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후에는 저희가 무료로 보여드릴, 온라인을 할 수가 없어요.
음,
키움이랑 계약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제가 양해를 얻어갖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보여드리겠다.
음,
그래서 이거를 응원해 하신 분들은 어저께 하시건 그저께 하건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까지 하시면, 안전하게만 이번 주 월, 일요일까지 하시면 저걸 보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저걸 어디서 보느냐 자꾸 질문하시면 잭 리처님이 아까 물어보시던데요.
음. 네.
딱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돼요.
커뮤니티에 이미 올려놨고요.
음,
혹시 안 보이는 분에서 제가 혹시 뭐 오늘 가입해서 어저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제가 잘 모르지만 그렇게 되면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넣어드릴게요.
네.
줬다가 매일 한 번씩 넣어드릴게요.
어, 네.
제가.
네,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게 해놨어요. 지금 저, 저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요.
어, 지금 당장 보실 수 있으니까 이거 끝나자마자 가서 보시면 되겠다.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응원회원님들이요. 그래서 혹시 안 보이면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그러니까 그 우리 피디님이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 줬다가. 네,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음.
바로 이제 끝났습니다.
네.
이제 홍보 끝났어요. 바로 이제 이거 다 보셨기 때문에 오늘 빠른 말 오 분 안에 끝내드릴게요.
네. 어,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laughs> 다들 아시는 명장면.
포레스트 검프죠.
네.
포레스트 검프고 톰 행크스가 진짜 말랐죠.
네, 엄청 말랐었죠, 저 때. 그 꽃미남이었어요.
제가 아까 삼 프로에도 얘기했는데 진짜 저게 워낙 명화이기 때문에 뭐 저 영화를 통한 몇 가지 인생 레슨인 거 많이 나옵니다.
음. 음.
숱하게 많은데 에이비씨에도 있고 씨엔비씨 쭉 엄청 많아요. 저 영화에 관련된 거. 근데 웬만한 거 저기 보면 주식 얘기가 다 나옵니다. 장기 투자하는 게 맞다고.
음. 정말 갑자기 저거 버리고 뛰기 시작하셨을 때 막 눈물 차오르던 기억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그러고 나오잖아요. 누가 그때 갖고 제가 아직도 삼 퍼센트 되겠지만 주 스톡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나무 주식 애플 스톡을 사, 애플 트리를 사, 뭐 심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누가 그 영어 제가 한국말을 정확히 까먹었는데 누가 사과나무를 자꾸 하라 그래서 난 사과나무를 샀더니 뭐 자꾸 뭐 연락이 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음.
그래서 돈을 벌었다는 얘기인데요. 저분이 약간, 약간 좀, 어, 약간 핸디캡 있는 분이잖아요.
음, 음. 네, 그쵸.
영화에서.
음.
근데 저기 보시면 딱 저건데요. 저기 보면 <laughs> 주, 주총에 관련된 거 나오죠. 그때 제가 몰랐는데 주총인지 제가 까먹었는데 주총인지 이게 무슨 스톡 스플릿 가는 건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육일, 칠월 사일 날 미국에서 개봉했을 겁니다.
음.
칠월 삼일, 사일.
음.
그 독립기념일 때 그 개봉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 영상을 저 클립을요.
네. 네.
영상 보여드리면 저희의 지적재산권에 걸릴 수가 있어요.
아,
그래갖고 그걸 어디서 보시는 것까지 말씀드릴게요.
네.
구글에 들어가서 바, 바로 톰 행크스 사과나무라고 치세요. 그러니까.
음.
그러면 저도 찾아보려는데 저도 제가 이 년 전에 팔월 삼일이죠. 전날이.
음.
제가 썼던, 제가 썼던 블로그예요.
음.
그 당시에 주가가 이백 배 올라갔던 건데, 왜냐면 그 당시 주가가 일 달러였으면 그날 주가가 영 점 구구에서 일 점 영일.
음.
왜냐면 이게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톡 스플릿 했기 때문에 그 당시 가격으로 바, 현재 가격 기준으로 일 달러예요. 그 당시 저, 저, 그 영화가 개봉한 날.
음.
딱 보시면 그때 썼던 글입니다. 그대로.
음.
주가는 이백 배는 조, 저거, 조 클립을 딱 찍으시면 조 장면이 나옵니다.
아, 저거 꼭 들어가서 보시고요.
저 딱 보세요.
네, 보시고.
저 클립 하시면 애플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때.
음, 근데 좀 약간 마음이 훈훈해지는 게요. 그래도 포레스트 검프 고생 많이 했는데 저거 애플 샀으니까 그 영화 끝나고 나서 부자 됐겠네요.
네. 응. 네.
이백, 이백 배 올랐으니까.
와이에이치 안님이 좋은 얘기 주셔서 남은 사 개월을 노려라. 어제 시청했습니다. 요거 하나로 하도 응원해와 가입 가치가 있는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칭찬까지 해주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게 엄청나게 섹시한 주식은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어, 안정적인 주식들.
여러분 다 아시는 주식이에요. 예, 다 아시는 주식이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왜 그러는지를 다시 한번 한 오십칠 분 동안 해놨기 때문에 음. 보시면 좀 다시 한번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거기에 그날 썼던 것인데요. 십 년 전에 샀더라도 열 배고 그 당시에요. 이십 년 전에 샀으면 저 영화 때나 샀으면 스무 배가 났다는 거죠. 그 당시에요.
음.
근데 제가 왜 오늘 뉴스를, 한국 뉴스는 저는 거의 안 보는데 제가 빵 터져서 전 이걸 보고 이제 눈을 씻고 다시 봤어요.
음.
그랬더니 처음에는 딱 했더니 갤럭시 에스 이십이라는 특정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가장 비싼 거.
네네. 네.
그거보다 올해 아이폰 일레븐이 더 팔렸습니다. 한국에서.
그러니까요.
삼성 갤럭시가 전체적으로 훨씬 많이 팔렸죠.
음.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높은 제일 비싼 모델 있죠.
음.
대표 모델.
음.
아이폰 일레븐이 갤럭시 이십보다 더 많이 팔렸어요.
아.
전 여기에 모든 것이 답이 있다.
그, 음.
예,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음.
많은 사람이 얘기하지만 제가 특정한 사람들 몇몇 찍는 사람 있잖아요. 음. 진 먼스터라는 사람 제가 여러 번 인용했는데요. 이분은 룹 벤처에 있는 사람이에요. 룹 벤처에 있는 분인데요. 음. 이 사람은 누구냐면 그 전에 제퍼리 증권인가 어디 있었는데 이십 년 동안 베스트 애널리스트 했던 사람이에요.
음.
애플에서.
음. 음.
근데 이분이 떠나갖고 이 사람이 창투사에 조인했어요. 그래서 지금 창투사입니다.
어.
그 루프 벤처라는 곳에 있는 분인데 이분이 올해 시작할 때 앞으로 오십 퍼센트 더 올라가면서 원 trillion이 아니라 투 trillion이 갈 거라고 얘기했던 사람인데 딱 맞춘 게 아니라 오늘 또 인터뷰를 또 했죠.
딱 맞췄네요. 또 뭐래요?
그 써있죠. A lot more upside ahead.
음.
육백 달러도 어, 놀랍지 않고 칠백 달러도 놀랍지 않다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면 이 사람은 항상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이랑 우리 워런님이랑 엘리자베스 워런, 그 저기 워런 버핏이랑 우리 얘기하는 팀 쿡이 매년 똑같은 얘기가 있어요. 세 명 똑같은 얘기.
뭐라고 하나요, 셋이?
필수 소비재라는 얘기죠.
애플이.
네, 필수 소비재. 누구나 다 쓰고 그 안에서 있는 ecosystem을 항상 얘기하는 오늘 그 얘기를 또 했어요.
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애플이 필수 소비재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거죠.
그게 이, 그게 이천십육 년부터 워런 버핏이 얘기할 때부터 나는 ecosystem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건 그렇고요.
음.
지금 오늘 현재 웨드부시에서 오백십오 달러가 제일 비싸게 나와 있는데요.
음.
다들 아시겠지만 이건 목표 주가가 지금 현재 거보다 낮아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 아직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엄청 많고 베스트 애널리스트는 베어드에 있는 사람인데 저 짐 먼스 남은 베어드가 있는 사람이 애널리스트, 그 사람도 중립 의견입니다 지금요.
음.
예, 그래서 절대 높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좋아하시면 사는 사람이고 싫어하시면 안 사면 안 사면 그냥이기 때문에 계속 말씀은 주식, 주식을 갖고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자기 좋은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나이키인데요.
나이키. 음.
나이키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저 애플 좋아하시는 분이 아이폰 쓰시면 제가 보면 나이키 엄청 다 좋아해요.
<laughs> 맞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아는 사람 두 명 말씀드리면 저희랑 밀접하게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은 주식이 딱 세 개 있어요. 세 개.
나이키, 애플.
나이키랑 애플 있고 또 하나 한국 주식이 있는데 음. 한국은 한국 쉘석유라고 갖고 있어요. 그 친구가. 근데 이 친구가 배당 때문에 갖고 있고 나이키나 애플은 제가 평생 좋아서 사는 거예요.
어. 어. 왠지 누군, 아.
저 외국에 있고요. 매번 삽니다. 매년. 아이폰은 매년 사고요. 음. 나이키도 엄청 매년 사요. 몰 때마다 뭐 삽니다. 지금 외국에 있는데.
음.
근데 그 친구는 중요한 건 차트도 모르고 재무제표도 모르고 그런 거 하나도 몰라요. 그냥 좋아서 사는 거예요.
역시 몰라야 잘 산다니까, 잘 산다.
또 한 명은 누구냐면 나이키 다니는 친구였어요. 그 친구의 또 친구죠. 그 친구는 나이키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까 말씀 그 친구 때문에 애플도 샀죠.
어,
다 같은 친구들입니다.
어.
같은 친구.
그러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좋은 종목 두 개 다 샀네요.
그 친구들은 종목이라고 산 적이 없고 자기가 좋아서 산 거예요.
좋은 기업이어서.
예.
음,
그게 딱 주식 투자에 제가 봤을 때 유일하게 돈 버는 법이고, 저 포리스트 검프가 영화지만 그 사람은 아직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도요.
영화에 나온 그 사람은.
그러니까 영화에 나온 그 사람도 가지고 있어서 이제 백만 밀리언어가 됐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때 안 산 걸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도 내가 아이폰을 쓰고 있고 지금 아이폰 십이 나면 바로 사겠다는 친구가 있다면, 물어본다면 없다면 한 줄 사셔야 되고, 있다면 다음에 돈이 또 생기면 그때 또 사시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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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질 걸 자꾸 생각하지 마시고.
네,
엔비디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아까 다 넘어갔는데 이제 왜 엔비디아를 얘기하냐면 음. 장우석 본부장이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했잖아요. 미국 주식 하나밖에 없다고 저거.
네.
왜 샀겠습니까, 본부장님이?
산 이유가 있으시죠?
지인 때문에 샀죠. 지인이 하도 게임하고 지인이 엔비디아 안, 안, 안 들어간 거면 사실 그 게임 피씨도 아니고 노트북도 아니니까 그걸 아니까 산 거거든요.
음. 본부장님이 사랑하는 지인분.
우리는, 우린 저는 여기서 전망이 어떻게 되고 매출 얼마 나고 데이터 센터 게임 분야 나오지만 진짜 돈 버는 사람은 그런 데 관심도 없어요.
음, 음,
자기가 돈을 쓰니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드리면 아까도 얘기했는데 잘 알고 익숙하고 그런 서비스나 제품을 사용하는 기업부터 주식 투자를 하시길 진짜 말씀드리겠고요.
음,
이거 어저께 말씀드린 건데요. 어저께 사상적으로 오늘 약간 밀려났는데요. 이게 이거거든요. 어저께 약속드린 대로 이거 삼만 오천 원인데요. 만 원의 특별 이벤트. 딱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왜냐면 이거 그 관리팀에서 엄청 뭐라 그러거든요.
음, 음,
비용도 안 나온다고. 이거 원하시는 분은 딱 오늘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땐 강추하는 이티에프하고 이게 내용이 좋아요.
음,
그래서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거가 저희가 팔월 그 특강 패키지랑 팔월 온라인 세미나인데 이게 저희가 일정 때문에 온라인 세미나가 일주일 정도 뒤로 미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최종적 강의도 한 서너 개 벌써 올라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아직 수강 신청을 안 받고 있는데 빠르면 본부장님 얘기해서 빠르면 내일부터 아니면 오늘 오후부터 날짜를 한번 조정해 봐갖고, 왜냐면 다음 주 토요일 날을 하려면 저희가 다른 일정이 있을 것 같아갖고 한, 같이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직 수강 신청을 못 받고 있는데요.
음, 음.
빠르면 오늘 오후 아니면 내일부터 해서 수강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아, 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애플과 이렇게 나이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모든 염원을 담아서 그 주인공이 아직까지도 그 주가를 가-, 뭐 그 기업을 가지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 그리고 그 앞에, 앞에 장우석 본부장님이 우리가 그 어썸 파이브 고른 여섯 개 뭐 종목이 헤지펀드랑 다 일치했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네.
그 어썸 파이브뿐만이 아니라 요새 그 해외 뭐 이런 기사들을 많이 찾아보니까 항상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기업의 펀더멘탈을 보고 투자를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외국 헤지펀드들 애널리스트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개인 투자자가 시드도 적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없는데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펀더멘탈을 공부해서 기업에 투자하는 것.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좋아하는 종목을 매수를 하셔서 오랫동안 나중에 혹시 진짜 몇백 배 뛸 수도 있는 거니까 하나하나 사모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 빠져서 뭐, 아, 기분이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괜찮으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지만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는 미주미가 되자고 오늘도 다짐하면서 이렇게 시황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